아이가 무언가를 되게 하고 싶어 해요. 음악이면은 바이올린이면 바이올린 이런 걸 되게 하고 싶어 하는데 그거를 지원해달라고 아이가 이제 요구를 했어요, 엄마한테. 근데 그 엄마는 그게 되게 버거운데도 불구하고 나는 이걸 해줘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그거를 되게 힘든데도 불구하고 막 해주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해서 해주는 게 맞는 건지.
그 부모는 그게 그렇게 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드니까 그렇게 해주는 거겠죠. 그러니까 부모의 역할이라고 하는 부분에 스스로 부모는 무조건 희생하는 존재다, 이렇게 생각되는 부분이, 그리고 자기가 내가 이렇게 하지 않으면 자식에게 원망받지 않을까? 뭐 이런 마음도 그 안에 있는 건 아닐까. 그러니까 우리는 개인적인 독립된 존재다라는 사실을 그 분은 알고 있지 않은 거죠. 내가 내 아이와 함께 우리는 동거동락하고 또 우리는 같이 먹고 같이 살고 같이 죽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내가 지금 희생해서 이렇게 하면 그 아이는 나중에 잘 되면 나도 돌아봐 주지 않을까. 그건 옛날 사고방식이고요. 그거는 도랑은 거리가 멉니다. 우리는 내 삶은 내가 책임져야만 된다. 여기서 시작돼야만 됩니다. 내 삶을 내가 책임지지 않으면서 나는 버거운데 내 미래는 생각하지 않고 자식에게 이렇게 몰빵한다는 것은 여러분도 지금 그렇게 하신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이 후회하고 있는 그런 현실들을 목격하고 있지 않습니까? 많은 사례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런데도 아직도 그래, 그게 그래도 나는 행복하고 그게 행복이고 아이가 나를 뭐 괜찮아, 너만 성공하면 돼. 나는 좀 지지리 궁상으로 산다 해도 네가 행복하면 난 그것만으로도 행복해. 난 내 인생이 그걸로 충분해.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그분의 사고가 그렇다면 뭐 제가 어떻게 말리겠습니까? 근데 인간의 마음 작용이란 우리 영과 혼의 작용 중 그 속성 중 우리 마음의 속성은 그러하지가 못합니다. 그렇게 생각한다고 해도 마음 깊은 데서 슬픔과 분노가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이러면서. 그러니까 나는 그러지 않을 거야 한다고 해도 우리 마음의 기본적인 속성이 그러하지 않다. 이 기본적인 마음의 성품, 마음의 성향, 이것이 보통 사람들도 다 갖고 있는 이거 똑같은 성품이에요. 달마대사님이 말씀하신 성품을 아는 것이 공이요, 평등이 덕이다 라고 말씀하신 공덕. 그러니까 이 성품, 영의 성품과 혼의 성품, 혼의 성품이 마음의 성품이라고 하거든요. 이 마음의 성품을 안다면, 모두가 똑같이 갖고 있는 이 마음의 성품을 안다면 내 마음이 이런 상황일 때는 어떻게 움직이기가 쉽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겁니다. 근데 이 마음도 사람마다 전부 다 다른 것은요, 그 사람의 성격과 성향, 살아온 과정, 이것에 따라서 기본적으로 조금은 다르게 보일지라도 기본 마음의 성품은 똑같다는 거예요. 이것은 부처님도 똑같아요. 부처님은 마음이 없다고요? 아니요, 마음이 없으면 우리를 안 돕는다니까.
참나 상태에서는 어떤 것도 안 합니다. 마음이 없기 때문에. 오욕칠정이 없으면요, 우리 안 해요. 아무것도. 그런데 이 오욕칠정 안에 갖고 있는 기본적인 누구나 드러나는 성품은 다를지언정 갖고 있는 기본 성품은 똑같다는 거예요. 이것을 내가 관리하고 조절해 나가는 그 기준에 따라서 사람이 영성이, 인품이 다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건데, 보통 내가 그 정도의 인품으로 그 정도 괜찮아. 인생은 뭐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이럴 정도. 근데 저는 생각합니다. 왜 보살행위, 부처님 행과 보살행위 자리 이탈까요? 왜 자리 이탄지를, 마음의 성품을 그렇게 낱낱이 알고 있는 부처님, 보살님 행위 왜 자리 이탈행일까? 내가 좋아야만 우리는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나도 좋고 남도 좋아야만 마음에서 만족이 오고 실질적인 실제 만족과 스스로 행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내가 불행해지면, 우리는 나에게 이익이 없고 불행해지면 그렇지가 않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부처님보다 더 뛰어나서 나는 불행해도 너만 행복하면 돼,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